안녕하세요, 백관장입니다. 네. 에, 오늘은 턱걸이 얘기 해보려고 합니다. 풀업이죠. 어, 풀업을 어떻게, 아니 어떤 순서로, 어, 뭐 자세는 뭐 자세히 할, 자세히 다룰 건 아니고요. 음, 어떤 순서로 연습을 해야 다치지 않고 올바르게 자세를 잡으면서 연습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초보자용이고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만 따라하면은 어, 턱걸이가 나중에 누구나 될 수 있게 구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 보시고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할 거는 뭐냐면은 제가 뭐 여러 가지를 순서대로 나열을 할 건데 어, 그거를 너무 급하게 넘어가지 않으시기만 하면 돼요. 생각보다 그, 어, 한 단계 단계당 시간이 좀 꽤 걸릴 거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턱걸이 현재 못 하시는 분들은 근력 수준이 낮고 어, 근육을 잘 못 쓰기 때문에 그 기초를 잡아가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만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달리기입니다. 네, 매달리기는 이 철봉 혹은 뭐 풀업 바 이런 데서 매달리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매달릴 때 주의할 거는 뭐냐면 뭐 이런 식으로 매달리시는데, 매달릴 때 어 이렇게 축 늘어지면 안 돼요. 뭐 귀랑 어깨랑 가까워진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귀랑 어깨랑 멀어지게 해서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하면서 음, 매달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악력이죠. 매달릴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턱걸이 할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악력이 발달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귀랑 어깨랑 멀어질 때 사용되는 근육들 있죠. 광배근, 뭐 여러 전거근 이런 애들이 강화가 될 거예요. 그거를 먼저 음, 일 주, 이 주 정도, 아, 길게 잡죠. 이 주 정도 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십 초에서 시작을 해서 한 뭐 삼십 초까지 늘려보는 걸로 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올라가서 어깨 너비보다 좀 넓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어깨를 이게 힘을 빼지 마시고 어깨를 살짝 귀랑 멀어지게 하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매달려 주세요. 딱. 음, 그러면 이제 어깨가 그대로 우리 그냥 서 있을 때랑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죠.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귀랑 멀어지게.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축 늘어지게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하시면 안 돼요. 자, 두 번째는 leg assisted pull-up입니다. 네, 바를 이용을 할 거고요. 바를 저희 스쿼트 정도, 백 스쿼트 정도 높이에 위치시키고 해볼 거예요. 여기에 매달리는 건데, 여기 매달리면은 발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안 좋은 게 아니라 얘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자는 거죠. 그래서 어, 매달려서 다리가 바닥에 닿아 있으니까 그걸로 다리 힘으로 내 부족한 상체 힘을 어시스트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상체 힘이 약하더라도 풀업을 할 정도로 힘이 되지 않아도 다리 힘이 어쨌든 어시스트를 해주기 때문에 풀업이랑 거의 유사한 동작을 연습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어깨 너비로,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아까 매달리기랑 동일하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매달려요. 근데 이제 다리는 스쿼트처럼 앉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축 늘어지는 게 아니라 귀는 어깨랑 멀어지게 해서 가슴 세우고 세팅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갈 건데 팔 힘으로 쭉 당겨줘야겠죠? 네, 당겨주면서 다리 힘을 좀 더 쓰는 거예요. 그러면 부족한, 어, 상체 힘을 다리가 어시스트 해줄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근데 이제 움직임은 최대한 수직에 가깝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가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할 거예요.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거 연습하는 방법은 일단은 열 개씩 삼 세트 정도 합시다. 그리고, 어, 처음에는 힘이 약하니까 다리 힘을 많이 줘야 될 거예요. 그죠? 상체 힘이 약하니까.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힘이 세지면 세질수록 쉬워지겠죠. 그죠? 그러면 다리 힘을 좀 빼고, 그럼 상체 힘이 좀 더 개입이 더 커지겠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다리 힘을 거의 안 쓰는 상태까지 만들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은 밴드 풀업이에요. 밴드 풀업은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음, 밴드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얇은 거부터, 얇은 거부터 두꺼운 거까지 있어요. 자, 간단히 생각해 봅시다. 두꺼운 게 탄성이 세죠. 이거를 걸고 한다는 거는 조금 더 쉽다라는 겁니다. 이거 어시스트, 아까 다리에서 leg assisted pull-up에서 다리 힘으로 어시스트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요번에는 이 밴드로 어시스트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두꺼운 걸로 조금 쉽게 하시고, 쉽게 되면은 다음에 좀 더 얇은 거, 좀 더 얇은 거, 좀 더 얇은 거 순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 근데 아마 이런 질문 하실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밴드 풀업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어, 제가 시켜보면은 보통 밴드 풀업이 좀 더 어렵거든요. leg assisted pull-up보다. 그래서 밴드 풀업을 그냥 바로 시켜버리면은 어깨가 이렇게 말려서 되거나 뭔가 좀 잘, 조금 이상한 움직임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적절한, 어, leg assist pull-up을 어느 정도 하셨으면은, 어, 적절한 밴드 두께를 찾아서 밴드 풀업을 시작하시면 될 겁니다. 자, 좀 본인이 다니는 헬스장에 밴드가 있다면은 다행이고요. 없다면은 구매를 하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한번 이거 보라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철봉 있죠, 철봉. 풀업 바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밴드를 이런 식으로 겁니다. 여기 구멍 보이죠? 여기, 여기 구멍. 구멍에다가 반대쪽 밴드를, 밴드 끝을 넣어버려요. 음. 그럼 이렇게 묶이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당겨서 발 한쪽에만 넣어주세요. 뭐 양쪽에도 넣어도 되는데 양쪽 넣으면 조금 불편해요. 그리고 한쪽에만 넣고 하시고, 그 다음 세트에서는 반대쪽 발에다가 밴드를 걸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랑 동일하게 어깨 너비보다 넓게 서시고 밴드 건발부터 먼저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내려가시는데 역시나 여기서도 으쓱, 그러니까 축 늘어지면 안 돼요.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 하시고 발 모아줘요. 그리고 저기다가 턱을 걸어야겠다 생각하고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올라갔다가 내려오시고. 음. 이해하시겠죠? 음. 근데 요거 단점은 뭐냐면은 음, 좀 가슴을 세워서 하는 보디빌딩 스타일의 풀업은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앞에 밴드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거의 그냥 서 있는 모양, 살짝 말린 모양의 풀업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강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leg assisted 풀업을 병행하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어, 요거 훈련 방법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밴드 풀업을 연습을 많이 했으면은 이제 그냥 올라갈 차례예요. 어, 어, 일단은 매달려서 아까 그 밴드 풀업에서는 다리를 아래로 뻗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할게요. 그렇게. 그래서 음, 이런 스타일의 풀업이 잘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 뭐 다리를 뒤로 뺀다든지 보디빌더들이 주로 하는 방법, 혹은 tactical 풀업이라고 하는 뭐 그런 풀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응용을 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근데 연습했던 그런 모양대로 해주시는 게 풀업의 성공 확률을 훨씬 높이니까 일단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잡고요. 똑같이 잡고 가슴 살짝 세워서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 하고 다리를 아래로 뻗어줘요. 음. 그 다음에 내려 올라갔다가 내려올 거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자, 어렵지 않죠? 음, 어려워요. <laughs> 어려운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매달리기, leg assisted 풀업, 밴드 풀업 요 순서대로 충실하게 이, 그 해오셨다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근데 현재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운동을 거의 안 해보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 라는 것만 인지를 해두세요. 어, 이제 전반적인 훈련 방법을 조금 말씀드릴 건데, 자, 아까 제가 밴드 풀업 할 때 훈련 방법을 설명하다 말았죠, 그죠? 음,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자기가 본인이 한 여섯 개? 아니야, 여덟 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되는 밴드를 찾으세요. 열 개도 괜찮아요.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그 밴드를 찾으시고 그 밴드로 한 사 회, 사 회 삼 세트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매일매일 하나씩 올리세요. 매일매일 하나씩 올리다 보면은 어, 팔 회 삼 세트가 아마 안 될 거예요. 처음에는 한 칠 회 삼 세트 이 정도 하다가 실패하겠죠. 그죠? 다 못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다시 반으로 줄입니다. 예를 들어서 칠 회 삼 세트에서 뭐 칠 회 삼 세트에서 실패를 하면은 다시 삼 회 삼 세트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날에. 어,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매일 하나씩 올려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막 늘어나요. 계속 계속 계속. 어, 어느 날은 전에 처음에는 칠 회 삼 세트를 다 못했는데 어느 날은 뭐 계속 하다 보면은 뭐 구 회 삼 세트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십 회 삼 세트까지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십 회 삼 세트. 그러면 그때 밴드를 한 단계 얇은 걸로 바꿔주고 다시 반복수를 재측정합니다. 몇 개 할 수 있나, 음, 몇 개 할 수 있나 확인하시고 그거의 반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얘를 어, 십 회 삼 세트까지 다 해가지고 얘를 테스트 해봤더니 한 육 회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삼 회 삼 세트부터 다시 하면, 시작하면 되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또 올려가요. 올려가다가 또 실패하면 또 반으로 줄입니다. 네, 이거는 제가 뭐 칠십오 퍼센트 이론이라고 그래가지고 유튜브 올려놨는데 인기는 없더라고요. 그 링크 하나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응용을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고요. 백관장이었습니다.